중요한 것은 이러한 가역 치료 기술은 정상세포에 미치는 영향이 거의 없거나 매우 적기 때문에 지금 현행 많은 항암 치료들이 가져오는 그런 부작용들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고, 따라서 암 환자의 경우에 그 암 그 자체보다도 항암 치료로 인해서 겪게 되는 큰 고통이 따르게 되는데, 그런 부작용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새로운 개념의 미래 항암 치료 기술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암은 대체 왜 발생하는 걸까요? 사람은 호흡 과정을 통해 산소를 들이마시고 세포에 영양을 공급받습니다. 그 과정에서 활성산소가 생성되는데 필요 이상으로 과도해지면 인체 산화독소로 작용합니다. 몸속 어딘가에 도사리고 있다가 조직을 야금야금 공격하고 세포를 손상시키고 유전자 변이까지 일으키는 것이죠.
이러한 활성산소는 적정량 생기는 경우에는 그러한 이제 처리가 가능하지만 활성산소가 몸에 지나치게 축적이 되면 면역력이 떨어지게 되면서 여러 가지 심장병이라든지 동맥경화, 암과 같은 질병의 발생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건강을 위협하는 활성산소는 30대에 가장 낮다가 40대 이후부터 점점 증가하고요. 그와 동시에 면역력은 40대 이후 급격하게 떨어집니다.